오토라이드 레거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힘이 하나로 융합되는 세상의 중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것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단순한 트럭도, 단순한 군용 수송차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최강의 미사일 발사 차량, 현무 오입니다. 이 거대한 기계는 기술력의 상징이자 한 나라의 전략적 의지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처음 보면 화려한 무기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위험 속에는 엄청난 존재감이 있습니다. 각진 차체, 거대한 오프로드 타이어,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외형. 현무 오는 말없이 상대를 압도하는 차량입니다. 이 거대한 운반 차량은 남한이 개발한 가장 무겁고 강력한 탄도미사일을 실어 나르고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치 미래형 군용 로봇과 과학기술의 결정체가 하나로 합쳐진 듯한 인상입니다. 현무 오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미사일을 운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동성, 운용 유연성, 그리고 즉각적인 발사 준비 능력을 통해 현대 전장의 생존 철학을 구현한 결과입니다. 고정된 발사대는 언제든지 적의 탐지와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움직이는 발사대는 다릅니다. 예측 불가능한 위치에서 즉시 공격할 수 있는 완벽히 다른 차원의 전력입니다. 현무 오는 바로 그 개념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 이 차량의 구조는 힘과 정밀함이 완벽하게 결합된 형태입니다. 고장력 강철 프레임과 복합 장갑 구조로 구성되어 강성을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무게를 줄였습니다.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냉각 효율과 레이더 반사면까지 고려했습니다. 하부에는 팔륜 독립 서스펜션 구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각 바퀴는 유압식 평형 장치로 연결되어 있어 험준한 지형에서도 완벽한 수평을 유지합니다. 이런 설계 덕분에 현무 오는 산악, 진흙, 비포장도로를 가리지 않고 주행할 수 있으며 발사 순간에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심장을 담당하는 것은 대형 디젤 엔진입니다. 추정 출력은 천 마력 이상, 토크는 오천 뉴턴미터를 넘습니다. 단순한 속도보다 지속성과 내구성에 초점을 맞췄지만 그 거대한 체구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중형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결합되어 모든 바퀴의 균형 잡힌 구동력을 제공합니다. 내부 조종실은 군용 차량답지 않게 첨단스럽습니다. 두꺼운 장갑 안에는 디지털 디스플레이, 위성 통신 시스템, 지피에스 기반 항법 장치가 들어 있습니다. 조종석은 우주선의 조종석처럼 정밀하고 미래적입니다. 핸들, 페달, 브레이크, 유압식 조향 시스템 모두가 고중량 조건에서도 부드럽게 작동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진짜 주인공인 미사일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현무 오는 단순한 발사 차량이 아닙니다. 남한이 보유한 가장 진보된 탄도미사일을 운반하고 발사하는 플랫폼입니다. 이 미사일의 중량은 칠십 톤을 넘어설 것으로 추정되며 사거리와 파괴력 모두 이전 세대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력한 미사일이라도 이동성이 없다면 쓸모가 없습니다. 현무 오는 수송, 발사, 재장전의 모든 과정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했습니다. 거대한 유압식 발사대는 몇 분 만에 미사일을 수직으로 세우고 컴퓨터 제어로 발사각을 맞춥니다. 위성 데이터와 연동된 사격 통제 시스템이 바람, 궤적, 충격점을 실시간 계산합니다. 모든 것이 정밀하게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보면 현무 오는 미사일 운용 방식의 진화형입니다. 이전의 현무 이, 현무 삼가 보여준 성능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속도, 내구성, 기동성, 그리고 작전 유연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런 거대한 차량의 균형을 잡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수십 톤의 미사일을 싣고 달리기 위해서는 정교한 하중 제어가 필수입니다. 현무 오는 실시간 하중 감지 센서를 통해 프레임의 스트레스를 감시하고 유압 댐퍼와 강화축이 즉각적으로 반응해 균형을 유지합니다. 한화와 국방과학연구소의 엔지니어들이 협력하여 만들어낸 놀라운 기계적 조화입니다. 타이어 또한 특별합니다. 초대형 런플랫 군용 타이어로 고압 상태에서도 접지력을 잃지 않으며 도로와 비포장 지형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덕분에 현무 오는 조용하고 은밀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상공에서 보면 마치 미래형 행성 탐사차 같습니다. 길고 유선형의 차체, 각진 패널, 그리고 균형 잡힌 실루엣. 모든 선과 볼트, 판넬 하나하나가 정밀한 목적을 가지고 설계되었습니다. 작전 현장에서 현무 오는 몇 분 만에 발사 준비를 마칩니다. 현장에 도착하면 유압식 지지대를 내려 차체를 고정하고 발사 충격을 흡수할 준비를 합니다. 그 순간 차량은 단순한 트럭이 아닌 지휘소로 변신합니다. 센서가 작동하고 레이더가 정렬되며 미사일이 천천히 수직으로 세워집니다. 점화 순간 공기가 떨립니다. 거대한 불빛이 번쩍이며 지면이 울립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지탱하는 것은 바로 이 한 대의 차량입니다. 현무 오는 단순한 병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자력으로 첨단 방위산업을 구축해온 역사와 의지의 상징입니다. 기술, 열정, 혁신의 결과물이며 모든 상황에서도 완벽히 작동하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군용 기술의 일부는 민간 산업에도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모듈식 설계, 디지털 제어 통합, 유압균형 기술은 대형 트럭과 건설 장비 등에서도 활용됩니다. 운용 체계 또한 하나의 예술입니다. 한 대의 현무 오를 운용하기 위해서는 숙련된 운전병, 지휘 차량, 위성통신, 정비지원팀이 완벽히 연동되어야 합니다.
이 전체 네트워크가 바로 대한민국의 현대식 방어 체계의 핵심입니다. 기계적 관점에서 보면 현무 오는 정밀공학의 결정체입니다. 서스펜션, 유압승강 장치, 하중 분산 시스템, 모든 것이 완벽하게 계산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제어 시스템은 미사일을 수직으로 세울 때 무게 중심의 변화까지 자동으로 보정합니다. 이런 수준의 정밀도는 인간의 손이 아닌 기술의 예술이라 부를 만합니다. 이 차량은 엄청난 전력 소모를 요구합니다. 발사 준비를 위한 유압 시스템, 통신 장비, 제어 컴퓨터까지 모두 독립적인 전원 장치로 운영됩니다. 하나의 장치가 고장 나더라도 다른 전원이 즉시 대체합니다. 그것이 바로 전장에서의 생존 조건입니다. 생존성 또한 압도적입니다. 현무 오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인 저피탐 설계, 열감지 회피 배기 시스템, 그리고 전자파 차폐 패널을 적용했습니다. 이런 기술은 대부분의 지상 차량에서는 보기 드문 수준입니다. 디자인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면은 넓고 각진 형태로 위압감을 주면서도 세련된 미학을 유지합니다. 측면은 균형 잡힌 비율로 각 축이 완벽히 정렬되어 있습니다. 후방의 발사대 부분은 구조적 강인함과 미학적 완성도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현무 오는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전쟁의 기계에도 아름다움이 존재한다. 기능과 디자인이 하나로 완성될 때 진정한 예술이 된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기능만을 중시하지 않습니다. 효율적이면서도 미려한 디자인, 그 철학이 바로 현무 오에도 깃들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미국의 사드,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발사체와 어깨를 나란히 하지만 현무 오는 완전한 국산화와 모듈화 설계라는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기계의 모든 볼트 하나, 패널 하나에는 엔지니어들의 노력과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수많은 실험과 조정 끝에 완성된 기술자의 예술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현무 오가 진정으로 빛나는 이유는 힘이 아니라 정밀함입니다. 완벽을 향한 끝없는 집념, 그것이 바로 이 차량의 본질입니다. 자동차를 사랑하는 우리에게도 현무 오는 감탄의 대상입니다. 차체 밸런스, 유압 제어, 하중 분산, 타이어 구조까지 모든 부분이 기계공학의 교과서와 같습니다. 이런 기술은 민간 오프로드 트럭과 대형 수송차에도 응용될 수 있습니다. 미래에는 이 플랫폼이 더 진화할 것입니다. 더 가볍고, 더 빠르고, 더 스마트한 형태로 발전하겠죠. 언젠가는 하이브리드 혹은 전기 구동형 발사 차량이 등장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현무 오는 인간 기술의 정점을 상징하는 존재로 남습니다. 거대한 차체, 정교한 제어 시스템, 그리고 흔들림 없는 신뢰성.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기술력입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기술이 휴대폰이나 자동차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이런 거대한 기계 속에도 살아 있습니다. 인간의 지성과 열정이 만들어낸 가장 웅장한 형태로 말이죠. 그러니 여러분, 다음에 현무 오이 사진을 보게 된다면 단순한 무기로 보지 마세요.
그것은 하나의 아이디어, 하나의 철학, 그리고 한 세대의 기술이 만들어낸 기념비입니다. 현무 오는 단지 방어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가능성을 상징하는 기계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토라이드 레거시가 이야기하는 기술의 유산입니다. 기계는 단순한 금속 덩어리가 아니라 인간의 창의력이 만든 예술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토라이드 레거시는 앞으로도 세상을 바꾸는 기술과 기계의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정밀함의 힘, 기술의 아름다움을 믿으세요.